두 가지 포인트 안무를 보여드릴 텐데요.
네.
먼저 보여드릴 안, 안무는 멜빵춤입니다. 네, 은진 양이 와서 멜빵춤 네, 네.
멤버들 다 같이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멜빵춤 설명하시고 저희 멤버들 다 같이 한번.
네, 멜빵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멜빵춤. 이제까지 선배님들의 아성을 한번 다시 한번 이끌어가서 멜빵으로서의 분위기를 한번 끌어보겠다. 자, 우리 멜빵춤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멜빵을 잡고 한층 띄어서 펼쳐주시고 내려서 엉덩이를 앞으로 이렇게 흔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보고 해주셔서 이쪽 보고도 한 번 더 부탁을 드릴게요. 아직 어, 선생님을 정확히 안 보이는 것 같아서.
five, six, seven, eight. 맞죠? 오늘은 느낌이 딱 왔죠?
네, 그럼 저희 멤버들 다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 좋네요.
네.
자, 우리 다이아 멤버들이 한꺼번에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Mr.Potter의 가장 히트되는 그리고 가장 밀고 있는 이슈가 되는 자, 멜빵춤입니다.
five, six, seven, eight. 맞죠? 오늘은 느낌이 딱 왔죠? 더 이상은 숨길 수
너 너에게 널 위해 내 맘에 널 안고 싶어.
네, 멜빵춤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전에 선배님들이 굉장히 히트를 치신 멜빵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카라 선배님들도 있었고 걸스데이 선배님들도 계셨는데 사실 그 멜빵춤의 행보를 저희가 한번 이어가 보고자 이번에 멜빵춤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어, 선배님들에 비해서는 약간 귀엽고 약간 그런 매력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어, 많은 분들이 그 멜빵춤 다음으로 많이 사랑하는, 사랑하는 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요.